매직! 매직!
빨리 시작하자. 성장아.
해보? 아니요.
고고고고. 계정이 해킹당해서. 뭐야? 내가 지금 처음에 내가 왜 했을까? 으이씨, 으이씨, what? 이거 어떻게 나 다시 주지? 어? 어? 아, 자, 등장. 마녀라는 사람밖에 안 나왔어. 다음에 어, 거대 좀비! 그냥 직진하는 거야!
치?
아니, 봐봐. 좀비 너무 많아. 뚠뚠이. 헐, 이 사람 잘한다. 아! 잠깐만! 끝났다! 아깝다. 왜, 왜 무덤을 못 봤어? 무덤을 왜 못 봤냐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밑, 이 사람 밑에 무덤이 있었는데 못 봤어, 그걸.
해야지 바로 판단하자마자 죽었어.
어, 죽었어.
아씨. 극혐이네. 극혐이네.
혼자 갈까? 혼자 안 가지만. 한 명 더 들어와라! 아니, 한 명 더 들어와라!
그 죽네?
한 명 더 들어와라!
어, 할리 니 어떻게 했어?
아, 한 명 더 들어오라.
아니, 눈을 짱짱 도와줘.
아.
아, 그래, 회오리 어?
도와줄게.
니도 되는데? 어떻게 했어?
땡땡땡땡. 뭐? 흔들면 되는 거 아니야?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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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야!
와, 헐크버스터 이십팔 렙 기숙사 응 안돼요.
야.
기숙사 하지 맙시다.
저, 나 살려줘. 얘 죽었네?
덤매.
나 살려줘.
한 명씩.
어? 붐버맨 아닙시다.
내일 모레.
붐버맨. 붐버맨.
B. B 꾹 누르면 돼.
붐버맨 너무 못하는데?
나, 나, 나오면 해. 나오면 해. 나 터뜨려.
붐버맨이 그냥 달리는데?
아, 나, 나 터뜨려야지. <laughs> 아, 야!
화면 보소.
나 터뜨려야지. 됐다, 됐다. 나, 나, 봐.
들어가!
벌어졌다, 나 다르다.
가자! 들어가!
어, 됐어! 됐어.
예!
얘 죽여. 됐어.
네, 초까지 왔고요. 저 극혐 나왔고요.
죽었어. 얘 온다.
극혐 나왔고요. 극혐.
오늘 수업까지 수업 주제는 뭡니까? 헐크버스터 선생님.
좀비 실험입니다.
야, 니 살아있어야 돼. 나 비누 까고 올 때까지.
좀비에게 죽기입니다.
어, 나 기다려.
좀비에게 죽기.
나 힘들어. 아, 아니야, 오, 온다, 온다, 온다.
말해.
나, 나, 나 터뜨.
좀비에게 죽기.
오늘 수업 시, 오늘 수업 주제는 뭡니까?
좀비에게 죽기입니다.
좀비에게 죽기를 하는데요. 빨리 시작하지.
일단은 철면이고요.
근데 여덟 명이 있어야 되는데.
왜냐고 더블 토끼. 응, 따서가.
나갔다가 뚜뚜뚜.
토끼 따서가. 극혐!
어, 스토리 모드 안 돼. 나가 날.
맷.
감염?
어, 나 살았어. 야, 무조건 니가 그거 먹어. 어?
왜 세 명밖에 없냐고.
방금 다시 살아나자. 버려! 일, 일 하고 흔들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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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 일 꼭 누르면서 흔들면 저거 될 수 있어.
재훈이 일어서 매트! 이겼었잖아. 니 좀 들어.
나 이제 들어가고 싶다.
배터리 때문에 안 돼.
여기.
아니, 안 돼.
여기. 두현이. 두현이 살려줘.
아니, 그거 했죠, 정호야.
오, 감염 꽉 찼다.
주현이가 날 살려줬어. 주현이만 따라가자.
아, 시작하자니까. 이거.
야, 이거 안 할 거야?
나이스.
어, 됐는데, 이거.
아, 이거 내가 배터리 안 꽂았다니까.
아, 어떻게 보자?
아, 배터리 아직 안 충전됐어.
일어나고. 야, 이제 위 그만하자, 시원아. 그래.
숙주 좀비.
나 이거 빨간 불 다 된 거야?
응?
야, 이거 빨간 불 다 된 거야?
어.
어?
어.
빨간 불 다
아, 빨간 불 꺼줘야지, 내가. 불 꺼줘야지.
야, 손에 이거.
아니다, 빨간 불 때문에. 인간 hi. 인간 감염 모드네. 우리 승리. 좀비의 승리.
닝겐.
닌겐들의 승리. 여기 숨으면 아무도 못 찾겠지.
아, 그걸 못 죽여. 데미지 없다고.
좀비 없는데.
야, 야, 바보다.
뭐?
데미지 거의 안 나는 애를 계속 때리고 있잖아.
어, 뭐야 이거?
하면이다.
지금, 지금 보스야?
아니네.
이 좀비가 되나? 감염 모드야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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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스야? 뭐야? 레벨 이거 에피소드 뭐야? 이 좀비네.
엄청 탑이었어.
이거 보스, 이거 보스 있잖아? 이거 보스 그거다. 양양고. 양양고 이걸?
양념이 나네?
언니. 아, 학교 본관이잖아.
양양이 아니네.
좀비.
예민하고.
나만 안 되면 돼.
무슨
엄마, 불. 배터리 없었어?
게임을 아, 씨, 미친.
야, 여기 있으면 못 찾겠지? 야. 여기, 여기. 오! 오! 왜 이리 빨리 안 되지?
어. 어, 어, 어. 오케이, 됐다.
마비장.
어, 스나이프. 그냥, 그냥 지금,
오! 오! 어!
이건 어디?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뭐야, 이거. 내 이름은 김동규. 내 이름은 김동규.
예. 메디가. 음, 겁나 싫어.
으, 야, 여기 있으면 못 찾겠지. 이건 잡히면 그냥. 아, 빨리 좀비 보고 싶다. 오, 소리 질러. 어떤 좀비야?
와!
어떤 좀비냐고. 잠깐만, 잠깐만! 저 나를 왜 어그로 끌어?
오케이.
뭐 뛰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 오, 뛰기 성공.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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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잠깐만! 나를 왜 그러는 거야?
와, 총! 독박소리. 독박소리.
나한테 왜 그러는 거니? 너 나 드디어 간호, 간호사 좀비한테 튀었어.
아, 무서워. 지금 여기다.
이거 찾으면 진짜.
여기, 아, 죽으면 안 돼. 죽을 수도 있다. 봐봐.
오, 제발, 제발.
메디, 메딕이 나오나, 메딕.
어, 지나갔어.
메딕 잘했나?
우연히.
주, 주연이야, 주연.
아, 주연이야.
뚜연이. <laughs> 아니, 근데 쌍디귿 하면 뚜연이.
주연이. 주연이.
어, 강화 좀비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야, 인간 승리 한 명밖에 없었네.
나 드레드 드래곤.
나 살려줌.
왜 이겼어?
나 레벨 사.
야, 뭐? 야, 같이 가자. 그렇죠.
학교 본관이다, 또.
아마도 원관이 있는 거니?
가자!
원관이니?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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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먹으리, 먹으리, 먹으리.
마버리.
구더기, 구더기, 구더기.
마버리.
구더기, 구더기, 구더기.
아니, 똑같은 걸로 하자.
구더기, 구더기, 구더기.
왜?
구더기, 구더기 냄새나.
빨간색이냐?
헤헤, 오늘 수업 주제는 좀비한테 죽는 것입니다. 헤헤, 자리에 앉지 못할까?
우리 집에도 할 수 있는데.
하자고.
나 드레드 드래곤. 드레드 드래곤. 얘랑 얘랑 싸워. 얘랑 얘랑 마지막에 싸우자.
보스 전투다.
얘랑 얘랑 막 싸워.
하자고, 하자고, 하자고.
보스 전투다.
얘, 어, 얘 위치 트롤러다. 얘 엄청, 위치 트롤러도 엄청 세.
아.
드레드 드래곤. 가라. 이거 뭐야? 어, 럭키 가라.
아.
어, 럭키.
빨간색으로 된 곳에 내려앉으면서, 어.
민서처럼 만들어. 민서.
얘 위치 트롤러도 알아?
공격력 진짜 얘가 제일 두껍잖아, 맞지?
몰라. 파, 빠, 빠, 이때 때려야 되는구나.
이게 러시고 예상하고 엔, 어, 엔플로버트도 있는데.
어, 얘.
가라! 가라! 너는 신이! 야! 오래 버티기 같은데.
이시트로 올려줘.
아니,
죽어! 뭐야, 이거.
오래 버티기야.
와!
야, 이번 판 무효.
클라스.
아, 왜? 너 때문에.
아. 야야야야, 나는.
아, 그럼 이렇게.
이.
야, 말도 안 돼. 뒤집어서 해보자.
이시트롤러저 저거 약한데, 근데? 은근 약한데?
응.
우리 이렇게 교차로 다녀야 돼.
약한데, 은근?
그냥 여기서 하자, 여기서.
어, 약해.
깐뚜롤만 잘하면 돼. 그, 그가, 그가네, 깐뚜롤.
레디.
주연이 아직 안 죽었어. 주연이 힐! 힐부터! 주연이 힐부터!
이거 그거랑 비슷하잖아, 사무엘. 사무엘.
얘 어느
아, 뭐라고?
사무엘도 빨, 빨강색 돼 있는데.
쪽으로 놀 거야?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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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아.
어느 쪽으로 놀 거야? 이쪽으로 놀 거야?
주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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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연이 잘 살아있네.
아니면 이쪽으로 놀 거야? 난 뒤에 거.
주연이 깐뚜롤 좋아.
나, 나도.
아니.
여기에 놓을 거라고? 그럼 난 여기에 놓을
매딩이 깐뚜롤이 좋아.